레깅스 홀리 쉣! 아니 유지씨 뭐야? 부기부기 뱅뱅도 한번 일어나 주세요. 와, 기럭지 뭐야?
아니 누리 빵댕이가 지린다니까.
저희 이제 입장 리허설 하기 전에 안내상.
오. 아, 잠이 안 깬다. Good morning. 자야 되는 시간인데. 아, 준비하자. 안녕 얘들아. 진짜 존나 피곤해 보인다고? 얼굴 붓고 난리도 아니다 맞지? 형 아이스팩 얼굴에 좀 돼요. 팅팅 부었어요. 인간미 인간미 임마. 나 진짜 방금 일어났어 방금. 진짜 눈 뜨자마자 켰어요. 눈 뜨자마자. 오늘 어디가 이길 것 같냐고요? 당연히 이노레이블이죠. 당연히 이노레이블이죠. 이노레이블. 맞아 씻자 얘들아. 오늘 체육대회 가는 날인데 팩을 좀 할까? 오브제 포어제로 클레이팩. 사람들 많은 자리 가니까 모공 청소 싹 해주고 가야겠다. 이 장면 유튜브에서 봤다고요? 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오브제 쓰세요 여러분들. 네, 여친 생깁니다. 모공 안에 있는 약간 좀 노폐물들 있지. 보이지 않는 먼지들이 피부 모공 사이사이에 껴가지고 뾰루지로 돼버린 거거든요. 이렇게 좀 할 거 하는 거야. <coughs> 오케이. 바르고 딱 양치 딱 해주고 좀 더 약간 좀 굳어져야 되거든요. 굳어지면서 이 안에 있는 노폐물들을 빼고 있는 지금 과정들이란 말이지. 어우, 어우 노폐물들. 어우 노폐물들. 어우. 이러면 세수 끝. 야 확실히 봐봐. 근데 이게 팩을 한번 해주면은 확실히 뭔가 밝아진다니까? 어우 맞지? 로션과 스킨을 발라야겠죠? 당연히 오브제 필링 토너겠죠? 각질 제거가 가능하면서 토너 역할을 해준다. 그리고 오브제 포어제로 오일 컨트롤 로션. 나 이게 딱 두 개 바르면 끝이야. 발림성도 좋고. 제가 뭐 오브제 한 뭐 5년 썼기 때문에 끝. 어때요? 깔끔하죠? 하지만 끝인 줄 알았죠? 그렇죠. 어? 선크림이 필수인 거 알죠 여러분들? 선크림이 노화의 직방이야. 필수템이 됐습니다. 선크림은 포어제로 오일 컨트롤 선스틱. 오일 컨트롤이면 안 번들거리네. 그쵸? 남자들 선크림 안 쓰는 이유 특, 잘못 바르면 얼굴 하얗게 백탁 현상 일어나서 귀신같이 뜸. 두 번째, 번들번들 거려가지고 기름기 많은 것 같아서 안 씀. 나도 잘 안 썼어. 그래서.
사진유바리노님 감사합니다.
근데 요거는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요.
저거 기름종이 로션인가 그거 아니.
발라주기만 하면 워낙 투명해가지고 안 나는데? 발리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래서 좋은 거예요. 인정? 야, 근데 이건 잔뜩 발라도 되겠다. 선크림 솔직히 말해서 많이 바르고 싶은데 많이 못 발라는데. 이렇게 발라주고, 요거는 오늘 제가 챙겨 나갈 거예요. 꾸준히 주기적으로 발라줄 겁니다. 이렇게. 왜? Why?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외출 준비 끝! 남자의 외출할 때는 오브제 3종 세트만 있으면 됩니다. 아시겠지요? 선스틱 뒷주머니에 쏙. 김인호 TV에서만 할인 이벤트를 받을 수 있는 또 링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최저가 중에 최저가, 제 유튜브를 통해서 저렴하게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요? 족구요, 족구. 족구 존나 잘해, 진짜. 혼자 다 할 수 있어, 혼자. 족구 딱 오면은 딱! 빠! 어? 공 딱 온다. 딱 받은 다음에 또 서 오면은 아! 아, 잠깐만. 야, 얘들아, 진짜 뿌드득 소리 나는 들렸어? 됐다, 잠깐만. 선생님, 저 오늘 체육대회거든요. 되게 중요한 날이에요. 우와, 김인호 뗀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예. 무시하시면 됩니다. 네, 죄송합니다. 나 샵에서도 오브제 써. 얘들아. 리얼이죠, 여러분들? 여기야?
예, 여기 1층입니다.
저 발목을 접질러가지고 지금 발이 부었는데 약간 진료 좀 빨리 급하게 좀 할 수 있나요?
네. 아, 저희가 성형외과여가지고 정형외과는 한층 내려가셔야 돼요.
아, 성형외과요, 여기? 아, 그래, 죄송합니다. 오늘 되는 일 없네.
들어오세요.
예? 아, 이거요? 뼈 부러졌대. 아, 진짜. 수술을 할 거냐 깁스를 할 거냐 물어보더라고. 근데 깁스를 하면은 한 달 입원을 해야 된대. 근데 나 못하잖아, 방송 스케줄 있는데. 그래서 깁스하면서 그냥 뼈 붓기를 기도하라던데. 나보고 고통이 없는 사람이니. 이 발로 어떻게 걸어다녔니? 이거 소리 엄청 크게 했을 텐데 이러더라고. 그래서 뿌드득 소리 났어요. 그게 뼈 부러지는 소리예요 이러더라고. 왜? 아, 나 체육대회 참여할 건데? 아, 목발통 갑니다. 뭘 봐?
괜찮으세요?
괜찮지?
부러지셨대요? 이게 확실히 나이는 못 속이는구나.
대표님
아니.
네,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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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괜찮아. 씨나인 이노레이블.
와.
와. 오늘 엑셀부와 스타부 총출동하는 날입니다.
인턴 조약돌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멜로디입니다.
아주
이노 레이블에서 지금 대리 직급이고요.
네.
그래, 그렇게.
네.
안녕하세요. 부장 이월입니다.
부장 이아윤입니다.
아기새라고 합니다. 이 표정이 아기새거든요.
예.
근데 그거 아시죠? 05년생이거든요. 저희 레이블에서 제일 최근에 달리기를 하신 분이십니다. <laughs> 냥냥수주.
안녕하세요. 레이블 팀장.
다비서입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저기 일진들이 3명 여기. 안녕하십니까. 양짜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유지입니다.
입니다.
네, 오늘의 각오 한마디씩 해주세요.
신입으로서 이제 머리 쫙 묶었거든요. 이제 집중력 쫙 모아가지고 아주 그냥 승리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영혼까지 끌어 모았거든요.
뭘요?
머리를 묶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오늘 발목 부러지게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어떤 걸 가장 잘하시나요?
저는
먹방 잘하신다고 하는데 맞으신가요?
닭꼬치 먹방.
승리는
우리 것!
잠깐만, 나짱 이거 존나 이쁘던데? 아, 잠깐. 쟤 뭐 가터벨트라고 왔는데? 아, 저기요. 너 뭐야? 정체가.
왜요? 섹시하지 않아요?
아, 잠시만요. 아니 이거 왜, 아니 이게, 야, 체육대회 때 무슨 가터벨트라고 와.
포인트.
아, 근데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 이렇게만 보잖아? 아, 뭔가 괜찮아. 어, 근데 나짱 옷 이쁜데?
오늘 샵 갔다 왔어요.
오늘 뭐 뿌까머리 했네요?
네, 오늘 언니들한테 지지지 않기 위해서 하고 왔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왜 한 거예요, 진짜로?
엑셀 언니들한테 묻히지 않기 위해서 약간 어필?
오. 내가 본 단아 중에 제일 이쁜 거 같은데? 모르는 사람들은 진짜 X인 줄 알겠다.
아!
당연히 개구라지, 씨발. 너 기분 좋으라고.
근데 대표님 오늘 못 하시겠네요?
전력 상승.
야, 나 운동 존나 잘해.
아니 아까
타이밍아. 근데 거기에 또 목발 집은 사람이 한 명 있대요. 그래서 조코 씨한테 종목 추가시켜달라고 할 거예요.
어떤 거요?
목발 달리기. <laughs> 신박하지? 감겨. 왜?
첫 경험 얘기해주세요.
궁금하다.
궁금하다고?
네. 장소.
장소가 좀 특이했어. 친구 집.
친구 집이요? 그럼 친구는 그럼 어떡해?
친구 여자친구랑 내 여자친구랑 2대2로 걔네 집 술을 먹었어. 아, 얘네 뭐야? 뭐 이상한 생각밖에 안 하네. 아니, 어렸을 때는 약간 뭔지 알지? 야, 너네 집 비냐? 술 먹자 막 이런 거 많잖아. 아, 무슨 2대2 드립 쳐요, 여러분들. 더럽게. 예.
그래서요?
예? 뭐 했죠.
친구는요?
친구는 거실에서 있었고 우리는 뭐 좀 자러 가는 척 하면서 들어간 다음에, 예, 뭐 그랬었죠. 아, 너무 딥하게 말하면 더러워서. 예. 아, 그냥 말씀드릴게요. 처음이잖아요.
아니에요, 말하지 마세요.
못 찾았어요.
아니에요.
예, 30분간 못 찾았어. 정말로. 뭐 이런 거 원한 거 아니었어?
다들 입 열어.
지금은 눈 감고도 찾냐고요, 로맨? 지금은 그냥 뭐, 예, 형님 딱 알죠, 그냥 느낌. 그냥 뭐 쓱쓱쓱 하면 어우, 거의 자석 느낌이지. 빨려 들어간 느낌 진짜로. 아, 로디야.
네?
너 성인 아니야?
아, 그쵸. 네.
성인들끼리 뭐 이런 얘기 할 수 있잖아요, 맞죠?
대표님.
누구야?
저기요.
왜?
그럼 마지막은요?
궁금한데요?
마지막이 있지 않습니까?
나? 아, 진짜 기억 안 나. 아, 그냥 구라 말고. 너무 오래 했어. 나 올해는 안 한 거 같은데, 올해는?
꺼니보다 못한대요, 대표님.
아, 넌 원래 새끼잖아. 나 사랑한 여자랑밖에 안 해. 아, 키스도 안 한 지 오래된 거 같은데, 나?
네?
날 뭘로 보는 거야, 로디야. 내 말은 막 이렇게 하지. 나 진짜 보수적이야. 나 사랑하지 않으면 혀 안 넣어.
그럼 뽀뽀까지만 해요?
딱 뽀뽀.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버리고?
버리진 않죠. 예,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 버리다니요. 예. 요즘에 버리면 큰일 나요. 예. 협박 들어와. 돈 얼마 달라고. 너무 누구야?
인데요. 어떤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으세요?
나? 정말 이 질문 구라 말고 한 5,000번 들어가지고 네가 대신 말해줘.
정답! 겨드랑이 깨끗한 여자.
또 시작이네.
정답! 20살. 정답 필경!
프레임 좀 씌우지 마세요. 방금 맞아. 난 말 잘 듣고 이쁜 여자. 아유 아유.
아, 말.
말 잘 듣고 착한 여자. 예, 말 잘 듣고 착한 여자 여러분들.
아이고 대표님 바로 앉으시지요.
아이고 회장님, 노회장님.
투명 조건은 왜 하셔가지고. 근데 다른 의미로 등장부터 레전드긴 해요.
똑같네요.
안녕하세요. 예.
발이 부러져가지고.
아, 약 보지 마세요. 예. 진짜 부러졌어? 아, 찐으로. 토끼씨.
네.
머리 뭐야?
안녕하세요.
일단 귀여움으로 씨나인 압살하겠다는 마인드.
아, 당연하죠. 귀여움으로 컷하겠습니다.
이거 머리 샵에서 한 거예요?
네.
나이가 몇 갠데 막 이런 말.
안 하던데요?
아, 그래요?
그분들도 장사를 하셔야죠.
레깅스 홀리 쉣! 아니 유지씨 뭐야? 부기부기 뱅뱅도 한번 일어나 주세요. 와, 기럭지 뭐야? 이 정도면 레깅스 모델 아니에요? 오, 뭐 존나 이뻐. 뭐야? 아주 사람들이 난리를 쳐요. 예.
안녕하세요. 저 달리기 잘해요.
아, 진짜로? 제주 출신이에요? 마지막으로 뛴 게 언제예요?
저 고3.
고3이면 찐이에요. 초등학교 이런 거 다 가라고.
초등학교 때부터 고3까지 쭉.
아, 진짜로? 아, 이거는 제가 바로 대표님한테 어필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언제 왔어요?
네?
뭐야 레깅스 뭐야?
아니 누리 빵댕이가 지린다니까.
저희 이제 입장 리허설 하기 전에 안내상.
그래, 내가 끌 때보다 형들 그림 훨씬 좋다, 인정? 예리야.
네.
아, 오늘 전 살짝 기대했거든요. 목미세요?
안 돼, 오늘 솔직히 말할게요.
왜요?
은진 역캠들이 너무 많아.
아.
이게 애매한 애가 비비잖아? 그럼 오히려 더.
역시 이렇게 자기 주제를 알아야 돼요.
정말 다들 막 치어리딩 곡 있고 완전 그냥 체육복 세트 입고 왔는데 저 너무.
예. 아, 귀여워요, 귀여워요.
자, 이제 다 입장했다 치면.
인턴장님, 저기 못 떨어졌다. 인턴장님 좀 주워줄 수 있어요? 아, 잘못 봤나봐요. 죄송합니다. 와, 뭐야. 일단 한번 잘해봐요. 저는 예, 저보다는 여기. 아, 너무 좀 짧았다. 예. 아, 정말 페어플레이하고 예. 우리 서로 이렇게 막 더티 플레이는 하지 말고. 아, 갑자기 기분 존나. 아니,
와, 이거 광대 올라간 거 봐.
아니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저런 마인드가 좋잖아. 페어플레이 마인드가 좋잖아요.
알았어, 침 닦고 얘기해. 우리는 반칙을 해서라도 이겨야
아니야. 아, 또 이상한 소리 한다. 아, 반칙 안 돼요, 여러분들. 정정당당하게 페어플레이 알겠죠?
자, 그럼 오늘 출전할 주인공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티비의 대표 크루 이노레이블 입장!
I've seen the world, done it all, had my cake now. When I'm no longer young and beautiful.
숲하면 떠오르는 대표 크루 수장 철구가 이끌고 있는 크루죠. 씨나인 입장!
Let's go.
또 양쪽 대표님들 잠깐 이렇게 가까이 좀, 예, 가까이 좀 와주세요. 예. 여기 또 오늘
아니 인호 씨 혹시 자해했어요? 오늘 뭐 저랑 뭐 대결하면 질까봐 이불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죄송합니다. 오늘 또 아침부터 이렇게 좀 연습하다고 까불다가
예. 아하.
아, 막상 근데 진짜 철구랑 붙었다. 안 꿀립니까?
아, 그냥 이겼죠.
아, 진짜로?
운동신경 자체가 달라요. 레벨 자체가.
그렇죠?
오늘 인호 좀 제대로 참격해 주려 그랬는데 아쉽네요.
예, 아, 근데 너무 아쉽겠어 못 뛰는 게 진짜로.
네네.
천추의 한이에요. <laughs> 진짜 왜 하필 당일날 또 이런 진짜.
<laughs> 예.
대장만 조지면 된다. 혼자서 쓰러졌네요. <laughs> 아, 예, 예.
아, 그리고 좀 애초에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오늘은 좀 회식방인데
예.
예?
그렇죠.
스태프까지 포함 회식방으로.
1,000만 이상 나와.
이거 사람이 100명이 넘어요.
그래서 가능하신지 예. 설렁설렁하는 것보다 진짜 그래도 이기겠다는 마음으로 또 해야 재밌지 않습니까? 꿀잼.
아니 근데 한우지 잡았습니다.
예. 예?
한우집이요?
앉으면 되니까요. 예.
아니 여기는 콜 따는데 우선 이노레이블이 콜을 안 딸 수도 있어.
아, 쫄았네. 마인드 봐라.
저희 당연히 콜이죠.
오케이, 콜 땄습니다.
콜.
하나, 둘, 셋, 넷, 화이팅!
하나, 둘, 셋, 이노레이블!
오케이, 오케이.
아, 얘네 멍청한 거 같아.
야, 꼬마!
아니 왜? 이 양반 왜 이래? 이 양반 왜 이래?
돌아! 유턴 유턴! 비행기 출발!
뭐야, 사고 났어! 주도해! 주도해! 와, 개와! 와!
비행기 출발! 비행기 출발!
빨리 가자, 무서워!
당장 나가세요, 제발. 멍청한 이 새끼야.
이거
이거 이겼다며 이 새끼야!